이번 사연은 너무나 충격적이라서 절대로 혼자 있을 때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사연을 듣고 65세의 저의 친척분은 새로운 사랑을 찾기 위해서 문화센터를 매일 가면서 이번 사연의 여성이 남자를 매혹하는 기술을 사용해서 깊이 사귀는 남자친구가 벌써 3명이나 됩니다. 그 중에는 중소기업 사장도 있고 다음 주에 이탈리아로 사랑여행을 떠납니다.
1. 지옥 같았던 이별 그리고 끓어오르는 갈망. 남편 강민호가 젊은 여자와 바람이 나서 뻔뻔하게 집을 나간 지 1년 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숨길 수 없어요. 그날 밤 제가 그 남자 현우 씨를 만난 순간 정말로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떨렸거든요. 그 떨림은 춥거나 무서워서가 아니라 오랜 시간 억눌려 있던 제 안의 모든 것이 폭발하는 전율과 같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미옥. 올해 60세입니다. 이 이야기를 털어놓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부끄럽기도 하고 죄스럽다기보다는 이 나이에 아직도 남자에게 갈망을 느낀다는 사실이 제 스스로에게 낯설어서 혼란스러웠죠. 하지만 동시에 그 뜨거운 여름은 30년 넘게 아내와 엄마라는 이름으로 갇혀 살던 제 인생에서 가장 솔직하고 뜨거운 계절이었습니다. 남편 강민호와 32년을 살았습니다. 그는 능력 있는 남자였고 경제적으로 부족함 없이 살게 해주었지만 단 한 번도 저를 여자로서 진정으로 바라봐 주지 않았어요. 25세에 결혼해서 17을 키우는 동안 저는 그저 살림을 책임지는 도움이었을 뿐이었습니다. 2024년 3월 40년 가까이 함께한 시간을 배신하고 20살이 갓 넘은 여자와 바람이 난 남편은 제게 일말의 죄책감도 없이 집을 나갔습니다. 이제 당신은 내게 아무런 매력도 없어. 낡은 물건 같아. 남편이 제게 던진 마지막 말은 제 심장을 갈기갈기 찢어 놓았지만 동시에 저를 새로운 욕망으로 채웠습니다. 낡은 물건? 아니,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여전히 사랑받고 욕망할 자격이 있는 여자 김미옥이다. 남편이 떠난 후 남은 것은 외로움보다 더 큰 공허함과 분노, 그리고 식지 않는 갈망이었습니다. 특히 밤이 되면 비어있는 옆자리가 저를 미치게 만들었어요. 이제 겨우 60인데 앞으로 몇십 년을 이렇게 욕망이 굶주린 채 살아야 하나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2023년 6월 차라리 새벽부터 일을 나가서 몸을 혹사하는 것이 낫겠다 싶어 고급 빌라촌 파출부 일을 시작했습니다. 새벽 4시부터 6시까지 강남과 분당 사이의 초호화 빌라 공동 현관과 계단, 복도를 청소하는 일이었죠. 저는 일을 하는 동안에도 늘 몸에 잘 맞는 옷을 입고 은은한 향수를 뿌렸습니다.
노동의 고통 속에서도 제 자신을 여자로서 포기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2. 새벽 4시 완벽한 남자 박현우와의 만남. 저의 출근 첫날은 정말 잊을 수 없어요. 6월 중순 새벽 4시인데도 습하고 후텁지근한 날씨에 온몸이 끈적거렸습니다. 60세의 몸은 예전 같지 않아서 2시간 동안 몸을 숙이고 걸레질을 했더니 등줄기를 타고 땀이 비 오듯 흘러내렸어요. 파우더 냄새도 땀에 섞여 희미해졌습니다. 청소를 마치고 빌라 단지를 빠져나오는데 저 멀리 24시간 편의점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시원한 냉수를 마시지 않으면 질식할 것 같았죠. 고생 많으십니다. 시원한 아이스 커피 한 잔 드시겠어요? 제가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카운터에서 한 남자분이 저를 불렀습니다. 박현우. 그 이름 석자는 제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가 되었죠. 그의 모습은 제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63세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을 만큼 탄탄하고 근육질인 몸. 깔끔하게 다려 입은 편의점 유니폼 아래로 드러난 팔뚝의 장근육은 그가 얼마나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하는지 짐작하게 했어요. 훤칠한 키와 곧게 편 어깨 그리고 짙은 눈썹 아래의 깊은 눈빛까지 그는 분명 평범한 경비원이나 아르바이트생의 아우라가 아니었습니다. 아, 네. 정말 감사해요. 얼마나 더운지 지금 숨도 못 쉬겠네요. 제가 은근한 미소를 지으며 살짝 숙였던 허리를 펴자 현우 씨가 냉장고에서 생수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여기 에어컨이 시원하니 잠시 여기서 땀 좀 식히고 가세요. 곧 제가 직접 내린 아이스 커피 드릴게요. 그가 건네준 물을 마시는 순간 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남편에게 버려진 후 세상이 저를 투명 인간처럼 대하는 것 같았는데 이 완벽한 남자는 저의 고단함과 여성성을 동시에 읽어주는 것 같았거든요. 저는 요염하지만 상냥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감사해요. 현우 씨는 참 친절하시네요. 현우 씨는 조용히 하지만 길게 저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 속에는 외로움과 고독, 그리고 오래된 그리움이 담겨 있었어요. 그때는 몰랐지만 그는 한때 수백 명을 지휘하던 대기업 임원이었고 갑작스러운 사직 후 아내를 잃은 깊은 슬픔을 안고 이 심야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는 것을요. 그날 이후 저는 매일 새벽 편의점 방문이 하루의 가장 중요한 일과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시원한 에어컨과 커피 때문이라고 스스로를 속였지만 사실은 현우 씨의 시선과 목소리가 그리웠습니다. 3. 아이스커피와 김치 그리고 숨겨진 욕망. 우리 둘의 대화는 늘 현우 씨의 세심한 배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미옥 씨, 오늘은 어깨가 좀 뭉치신 것 같아요. 선풍기 바람을 뒤쪽으로 틀어드릴까요? 미옥 씨의 이마가 땀에 젖었어요. 수건 여기 있습니다. 땀이 식기 전에 닦으셔야 해요. 현우 씨의 이런 행동은 제 전남편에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전 남편은 저를 아끼는 것이 아니라 그저 저의 봉사에 익숙했을 뿐이었으니까요. 현우 씨의 작은 배려는 제 안에 갇혀있던 여자의 마음을 조심스럽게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저 역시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현우 씨가 카운터에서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쓰였어요. 저도 혼자 밥 먹는 서글픔을 너무나 잘 알았거든요. 무엇보다 저는 그에게 제가 아직 쓸모있고 매력적인 존재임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를 위해 음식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가장 자신 있는 시원한 오이 냉국, 멸치볶음, 겉절이 등을 정갈하게 담아갔습니다. 용기는 늘 가장 예쁜 것을 골랐고 정성스럽게 포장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는데요. 현우 씨가 민망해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니에요. 어차피 저 혼자 다 못 먹어요. 현우 씨 덕분에 제가 새벽을 견디는데 이 정도는 제가 해야죠. 저는 눈웃음을 치며 대답했지만 사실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저는 현우 씨를 위해 매일 더 많이, 더 맛있게 만들고 있었어요. 누군가를 위해 음식을 만든다는 그 설렘이 저의 심장을 다시 뛰게 했습니다. 어느 날은 현우 씨가 냉국을 드시면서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이런 집밥 맛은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처음입니다. 제가 대기업 임원 생활을 할 때는 늘 비서나 기사 혹은 식당 밥만 먹었는데 그때는 몰랐죠. 이런 소박한 음식이 주는 따뜻함을. 저는 그 순간 현우 씨의 과거에 대해 깊은 호기심을 느꼈어요. 대기업 임원이던 그가 왜 이 새벽에 편의점 카운터를 지키고 있을까? 그의 완벽한 근육 뒤에는 어떤 고독과 슬픔이 숨어 있을까? 그의 아내는 어떤 여자였을까? 현우 씨의 공간을 자세히 살펴보니 아내의 사진과 함께 그의 임원 시절 명함이 박스 한 귀퉁이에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그의 아픔에 다가갔습니다. 현우 씨는 참 좋은 남편이셨을 것 같아요. 현우 씨가 저를 바라보시더군요. 좋은 남편 이었을까요? 저는 일에 중독되어 살았어요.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제가 지난 30년간 돈만 벌었지 정작 삶을 놓치고 살았다는 것을 깨달았죠. 이 편의점 아르바이트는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제가 세상과 다시 부딪히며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기 위해 하는 겁니다.
현우 씨의 솔직한 고백에 제 마음도 확 열렸습니다. 저도 그래요. 제 전 남편은 젊은 여자를 찾아 떠났지만 저희 부부도 마지막 몇 년은 대화가 없었어요. 저는 그저 낡은 물건이었죠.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삶의 주인이 되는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어요. 아직 여자 김미옥으로 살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날 처음으로 서로의 가장 깊은 상처와 그 상처 아래 감춰진 새로운 삶에 대한 열망을 확인했습니다. 현우 씨는 저에게서 용기와 생기를 보았고 저는 그에게서 묵직한 신뢰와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4. 어둠 속의 전율, 거부할 수 없는 체온. 7월이 지나고 8월 중순 폭염주의보가 연일 이어지던 새벽이었습니다. 청소를 마치고 현우 씨의 편의점으로 갔을 때 퍽 하는 소리와 함께 주변이 암흑으로 변했습니다. 순간 정전이었습니다. 에어컨이 멈추자마자 편의점 내부는 순식간에 습기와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정전인가 봐요. 금방 복구될 거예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현우 씨가 손전등을 켜시더군요. 우리는 카운터 뒤 작은 의자에 나란히 앉아 부채질을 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현우 씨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더욱 선명하게 들렸고 그의 강한 체취와 은은한 비누 향이 저를 감쌌습니다. 더우시죠? 미옥 씨 땀이 너무 많이 나시네요. 현우 씨가 제게 부채질을 해주다가 갑자기 멈추더니 손전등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몸을 일으켜 제 옆으로 다가왔어요. 목 뒤에 땀이 완전히 식지 않으면 감기 들 수 있어요. 제가 닦아드릴게요. 현우 씨는 새하얀 수건을 차가운 물에 적시더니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제 목덜미에 가져다 댔습니다. 그가 수건으로 제 목덜미와 젖은 머리카락 경계를 닦아주는 순간 저는 마치 전류에 감전된 것처럼 온몸의 근육이 경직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단단하고 따뜻한 손이 제 피부에 닿은 것은 정말 찰나였지만 그 순간 제 안의 모든 억압과 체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숨이 가빠왔습니다. 현우 씨 역시 숨소리가 거칠어졌어요. 어둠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체온과 숨소리만으로 소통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호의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두 성인의 거부할 수 없는 이끌림 그리고 욕망이었습니다. 현우 씨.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현우 씨는 대답 대신 수건을 내려놓고 제 손을 조심스럽게 찾아 쥐었습니다. 그의 손은 거칠지만 따뜻했고 든든한 힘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전 남편에게 버려진 후 이렇게 누군가의 따뜻한 체온을 느껴본 적이 없었습니다. 미옥 씨, 저도 이상해요. 미옥 씨를 처음 본 순간부터 아내를 잃은 슬픔 속에 갇혀있던 제 심장이 다시 뛰는 것 같아요. 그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윙하는 소리와 함께 전기가 들어왔습니다. 환하게 밝아진 편의점에서 우리는 손을 잡고 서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둘 다 숨막힐 듯이 얼굴이 붉어져 있었죠. 현우 씨가 먼저 손을 놓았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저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실례했습니다. 저는 숨을 크게 들이마셨습니다. 아니에요. 저도 제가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나이에 이런 마음이 드는 게 맞나 싶으면서도 멈출 수가 없네요. 저는 솔직하게 제 욕망을 드러냈습니다. 병든 몸과 폭발하는 갈망. 그날 이후 저는 이틀 동안 편의점에 가지 않았습니다. 죽은 아내에게 미안해할 현우 씨의 마음도 그리고 새로운 관계에 대한 제 자신의 죄책감도 저를 괴롭혔거든요. 전 남편이 집을 나간 지 겨우 1년 반. 이 나이에 새로운 남자를 갈망하는 제 자신이 이기적이라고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현우 씨가 없는 새벽은 다시 지옥 같았어요. 그의 따뜻한 눈빛, 저를 여자로 대우해 주던 그의 배려가 너무나 그리웠습니다. 4일째 되던 날, 폭염 속에 새벽 청소를 마치고 나온 저는 결국 몸살 감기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작은 원룸에 에어컨도 없이 선풍기 바람에 의지해 버텼지만 열이 펄펄 끓으면서 몸을 가눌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문 밖에서 현우 씨의 노크 소리가 들렸습니다. 미옥 씨 제 전화도 안 받고 혹시 무슨 일 있으신 건 아닌가 해서 찾아왔습니다. 저는 비틀거리며 문을 열었습니다. 며칠을 씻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먹지 못해 완전히 초췌해진 제 모습을 본 현우 씨는 깜짝 놀라 다가왔습니다. 그의 강한 팔뚝이 저를 부축했습니다. 미옥 씨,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열이 이렇게 높은데. 현우 씨는 저를 침대에 눕히고는 급하게 약국과 마트에 다녀왔습니다. 해열제, 이온 음료, 그리고 전복죽까지 사왔더군요. 대기업 임원이던 그가 저를 위해 약을 사오고 죽을 끓여주는 모습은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이런 더위에 혼자 아프시면 안 되잖아요. 제가 없었으면 어떻게 하실 뻔했어요. 그는 젖은 수건으로 제 이마와 목을 닦아 주었습니다.
제가 힘겹게 죽을 떠먹자 그의 눈빛은 걱정과 함께 깊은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전 남편은 제가 아플 때 늘 병원 가봐가 전부였는데 현우 씨는 저를 가장 소중한 사람처럼 돌봐 주었습니다. 저녁이 되어도 현우 씨는 가지 않으셨습니다. 밤에 혼자 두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있을게요. 밤이 깊어지자 열이 더 올랐습니다. 현우 씨가 젖은 수건으로 제 이마를 계속 닦아주는데 그의 시선이 제 눈에 고정되었습니다. 우리는 숨을 멈추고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미옥 씨. 현우 씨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아픈 몸이었지만 저는 더 이상 여자의 욕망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현우 씨, 저도 현우 씨를 원해요. 지금 원해요. 현우 씨는 조심스럽게 제게 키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입술은 따뜻했고 그의 키스는 저에게 간절함과 애절함을 동시에 전달했습니다. 32년간 의무처럼 느껴졌던 모든 접촉과 달리 그의 키스는 제가 정말 소중한 존재임을 온몸으로 증명해 주는 것 같았습니다. 현우 씨의 손이 제 옷을 조심스럽게 벗겨주기 시작했습니다. 아프시면 언제든 말해요. 미옥 씨의 몸은 소중하니까. 우리가 하나가 되는 순간 저는 벅찬 기쁨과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나이에 버려진 후 다른 남자에게서 이렇게 완전한 사랑과 존중을 받을 수 있다니. 외로웠던 지난 1년 반의 고통이 눈 녹듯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현우 씨도 울고 계셨어요. 미옥 씨, 사랑합니다. 이제야 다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우리는 그 밤 말없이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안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단단한 가슴에 귀를 대고 그의 심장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두 외로운 영혼이 서로에게 안식처가 되는 재탄생의 순간이었습니다. 6. 나이를 넘어선 우리의 동거. 다음 날 아침 현우 씨가 아침 식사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괜찮으세요? 그는 미역국을 끓여왔어요. 네. 현우 씨 덕분에 많이 나아졌어요. 사실 몸보다 마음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안정감이 들어요. 앞으로도 제가 미옥 씨를 돌봐드릴게요. 평생. 현우 씨의 그 말에 저는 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9월 초 저는 완전히 회복되었고 우리는 매일 더 깊이 사랑했습니다. 현우 씨는 더 이상 제게 커피만 권하지 않았고 저는 더 이상 그의 눈치를 보지 않았습니다. 편의점 뒷자리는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공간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현우 씨가 저를 진지한 표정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미옥 씨, 얘기할 게 있어요. 저와 함께 살지 않으실래요? 그의 집은 대기업 임원 시절 살던 곳으로 넓고 정갈했습니다. 각자 혼자 사는 것보다는 이제 우리 나이에 거추장스러운 격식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서로 의지하며 남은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면 안 될까요? 저는 망설였습니다. 현우 씨, 저희 이러는 게 맞을까요? 60세와 63세의 남들이 뭐라고 할까요? 현우 씨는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미옥 씨, 우리 나이가 몇 살이에요? 우리는 이제 남 눈치 보며 살 나이가 아닙니다. 우리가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미옥 씨와 저는 혼자서는 더 이상 견딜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현우 씨의 진심이 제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는 아내와 살던 추억이 가득한 집에 저를 들이겠다는 용기와 결단을 보여주었습니다. 좋아요. 함께 살아요. 하지만 현우 씨, 제 욕망이 당신을 힘들게 할 수도 있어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현우 씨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는 미옥 씨의 그 욕망을 사랑합니다. 저는 그 욕망으로 인해 다시 살아날 수 있었어요. 일주일 후 저는 현우 씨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이제 우리는 같은 집에서 출근하고 같은 집으로 퇴근합니다. 저녁에는 함께 장을 보고 요리하고 현우 씨의 단단한 팔에 기대어 TV를 봅니다. 가끔 전 남편 생각이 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면 미안함보다는 승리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당신이 낡은 물건이라 버렸던 내가 이렇게 더 멋지고 완벽한 남자에게서 사랑받으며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사실이요. 가장 큰 변화는 웃음이 돌아온 거예요. 현우 씨와 함께 있으면 자꾸 웃게 되고 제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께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회에서는 나이 들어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걸 좋지 않게 보는 시선도 있지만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고요. 특히 중년 이후 우리는 젊은 날보다 훨씬 더 솔직하고 뜨거운 욕망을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뜨겁게 행복한지 서로의 욕망에 솔직한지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나이는 이제 더 이상 벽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와 솔직함을 향한 문입니다. 저처럼 홀로 외로워하는 모든 분들께 용기를 전합니다. 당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행복과 욕망을 위해 움직이세요.